라디오 반민특위 사용 설명서. 하나. 개념 있는 여자들의 센수다 라디오 반민특위와 개념 있는 역사 버라이어티 극장 라디오 반민특위를 격주로 진행합니다. 둘. 자라나는 청소년들과 스마트 시대에 소외되어 있는 어르신들 및 주부님들을 위해 건전한 역사 버라이어티 라디오 드라마를 준비했으니 온갖 방법을 동원해 주변의 스마트 소외 계층에게 들려주세요. 셋. 길면 오 년, 죽도록 견디기 힘들 때에는 국민의 수다 코너에 나오셔서 자유롭고 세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넷. 라디오 반민특위는 청취자들의 후원이 있는 한 진행자들이 장금이 아닌 강금이 될 때까지 계속됩니다. 농협 삼오이 공삼구구 일삼일구 사삼 강삑분 앞으로 군자금을 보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개념 있는 여자들의 센수다 라디오 반민특위 이공일삼 정의충만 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주주의자 분입니다. 역사 기행이 있어요, 이번에 또. 그쵸? 저희 한 달에 한 번씩 있는데요. 유월은 호국, 호국 보훈의 달.
시간 너무 빠른 것 같아.
<laughs> 이제, 이기 때문에 저희도 호국 보훈합니다. 예, 꼭 우리가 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아시는데, 국립현충원으로 가요. 그래서 여기 열 시, 유월 팔일 토요일 열 시에 국립현충원 만남의 광장에서 만날 거니까요. 예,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나쁜 사람들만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현충원에는 나쁜 사람들만 있다. 근데, 예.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좋은 사람만 있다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뭐 제가 말은 못하겠고, 꼭 얘를 뭐, 전 대통령이나 이런 분들만 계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독립운동가 분들도 계시고 이래서 이제 그런 분들에게 추모도 좀 하고 감사하는 마음도 갖고, 예, 설명도 알차게 저희가 준비했으니까 우리 삼삼오오 또 가족들 데리고 날씨도 좋으니까 꼭 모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새로운 초대 손님 한 명 달고 왔잖아요. 저희는 오디오, 오디오형 미인. 네, 오늘은 제가 비디오형 미인 한 명 데리고 왔죠.
안타깝죠.
<laughs> 안타깝네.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분님 동생 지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친족, 친족.
와, 진짜 예쁘지 않아요?
<laughs> 아, 아, 예뻐요. 예, 예.
감사합니다.
난 분이 이렇게 물어봤을 때 예쁘다고 한 번도 흔쾌히 대답한 적이 없는데. <laughs> 분 동생이 예쁘네.
우리 오디오형 미인. 목소리로 들을 때 예뻐. <laughs> 비디오형 미인. 뭐,
네, 제가 이렇게 오늘 나온 이유는요. 깨어난 청년님이 수-, 수술하셨다고 하셔서 원래 오늘 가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못 갔어요. 그래서 깨청님 너무 빨리 쾌차하시라고 응원차 왔고요. 또 노숙자님이랑 술챔붕어님이 이제 곧 생신이신데요. 생신 너무 축하드린다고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술챔붕어님 사랑합니다. <laughs>
뭐 노숙자님 뭐야? <laughs>
네.
노숙자님 건강하세요.
저 멘트 썼어요. 노숙자님 건강하고 술친구니 사랑합니다 썼는데 너무 당황해서 까먹었나 봐요. 네.
아니요, 훨씬 자연스러워. 아까 연습할 때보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 진짜 꽃 같다. 꽃, 꽃 같네요.
예. 모공이 없지 않아요, 피부에?
아, 그러니까요. 저기 화장발이에요?
예.
원래 없어요?
원래 없죠. 원래 없어요.
아, 진짜 부럽다.
피부가 워낙 좋아요. 뭐 확인하세요.
그렇게 피-
제가 카페에 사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보, 내가 듣기로는 그렇게 피부 관리 하면서 살지 않았던 것 같은데.
<laughs> 저와 비슷한 양의 술을 먹죠.
<laughs> 그러니까.
예. 저희가 또 집이 체력이 진짜 좋아가지고 저희가 어제도 둘이 맥주 피트로 막 몇 개 먹고 막 와인 한 병 마시고 그랬어요.
음, 음.
오늘 아침에 다섯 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어.
아침에. 그리고 저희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숙취가 없어요. 그냥 물 한 병 마시고.
그러고선 중간에 나한테 전화해갖고 막 보고 싶다고 그러는데. 근데 이미, 아, 비 온다고 너 술 먹고 취했지?
<laughs>
<laughs>
<laughs> 진짜 술 잘 마셔요.
야, 참 대단하다. 어머니, 어머니 참 대단하신.
깨청님한테 쾌차하면은 소맥 먹는다 그랬잖아요.
네, 깨청님 빨리 쾌차하세요. 소맥 말아서 마시게요. <laughs>
장 빵꾸난 사람한테 <laughs> 쾌차하면 소맥 말자는 얘기는. <laughs> 아, 내가, 내가 생각하기엔 깨청님은 앞으로도 몇 달 동안은 금주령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라반특 명으로. <laughs> 특명으로.
음, 금주를 명하노라.
<laughs>
꼭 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
저희 근데 광주 갔다 왔잖아요. 예, 그때 너무 좋았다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막 후기 올리시고 막, 어, 막 너무 의미 있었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제가 제자를 한 명 데리고 갔잖아요.
음. 음.
중학생. 근데 그 친구는 요즘 중학생들은 역사를 배우지 않거든요.
음. 네.
그래서 잘 모르는데 갔어요. 가고 싶다 그래서 갔는데 기행문을 써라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 어떻게 써야 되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내가 네가 느낀 대로 쓰면 되잖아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뭘 느꼈는데 이랬더니 아 정말 거기 망월동에서 참배 드리는데 처음이래요.
음.
그런 곳을 가본 적이 당연히 처음이겠지만 뭐 예를 들면 뭐 할아버지 무덤에 <laughs> 간다던가 이런 거랑 느낌이 굉장히 달랐다.
음. 음. 음.
갔는데 너무 마음이 아팠고 너무 마음이 찢어지게 아팠다고. 그리고 되게 슬펐고 가슴에서 막 분노와 이런 게 막 일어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던 그런 감정이 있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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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질풍노도의 시기에 우리가 너무 큰 문화적 <laughs> 충격을 준 게 아닐까.
근데 이제 그 친구는 굉장히 담담한 친구거든요.
음.
표현도 많이 안 하고. 근데 그런 얘기를 해줘서 아, 그래, 이 역사 기행이 음, 단순히 그냥 하루 만나서 이런 것이 아니라 이런 친구들에게 이런 역사를 정말 가슴으로 느끼게 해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기뻤어요.
음. 음. 그래요. 저는 이번에 딱 갔을 때 그 어느 때보다 망월동에 많은 병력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저희 못 들어갈 뻔했잖아요.
<laughs>
브이아이피가 오셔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음. 네. 근데 그 공권력들이 전부 참배를 하러 왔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정말 좋은 나라가 된 거지.
예.
어, 근데 그게 아니라 완전히 격리를 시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오일팔 민중과 반 오일팔 <laughs> 사람들. 이걸 딱 격리시키.
그러고 싶을까?
근데 나는 오히려 오일팔의 의미나 이런 것들이 지금 현 시대에 딱 가장 선명하게 드러난 풍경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라디오 반민특위 회원들 중에는 망월동을 처음 가본 사람들도 있었단 말이에요. 학생들도 되게 청소년들이 되게 있었고, 근데 그런 분들이 딱 보기에는 아, 진짜 우리가 지금 역사의 어느 지점을 지금 가고 있는가를 선명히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대부분. 음.
많은 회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라반특을 들으면서 아, 내가 늘 그런 거 별 관심이 없었는데 우리 역사에서 어느 지점에 내가 지금 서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알게 됐대. 어, 이거 완전 진짜 아찔한 평가 아닙니까?
어, 저도 그 얘기 들었어요.
<laughs> 역사적 개인에 대한 자각이야.
굉장히 섹시한 평가죠.
어, 그러니까요.
예.
어, 좋습니다.
그래서 유월 팔일 날도 국립현충원 많이 와주세요.
우리는 죽어도 여한이 없는 <laughs> 평가를 받았어요. <laughs> 자, 유월 팔일 현충원 가겠, 가겠습니다.
예.
지난 오월 십칠일 십팔일 라디오 반민특위가 광주 역사기행을 다녀왔습니다.
지금 구묘역이에요. 구묘역 요 자리는요, 요렇게 여기서 보면은 어, 명령 때문에 생매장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바로 그러한 곳이고요. 구십 년대 들어서서 이제 광주 항쟁이 민주화 운동으로 인정받게 되고 이러면서 국가 국립묘지가 되고요. 어, 그리고 나서 그 신묘역을 무-, 그 옮겨진 이후에 이 자리에서는 이제 팔십 년 분들이 이재호, 김세진 열사 두 분이 하고 자기 몸에 불을 긋고 끝내 살아나지 못하시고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그렇게 이제 오래되고 막 이랬다는 비화가 그 나, 다음에 계속 흘러나왔어요. 그래서 김준배 열사 네, 이한열 열사님 팔십칠 년 유월.
우리 라반특을 따라서 참 그 뜻깊고 좋은 그런 뭐 행사라 그럴까, 이런 그 저기에 이렇게 오게 됐는데, 와서 보니까 너무 어 정말 그 가슴 아팠던 그런 그 오일팔의 그 민주그 열사분들, 또 그동안 또 잘 몰랐던 그런 부분들, 또 요번에 그 님을 위한 행진곡이 또 이 정부의 그 저기로다가 이 제대로 그 이 하지 못하는 이런 그 사태까지, 이게 또 오늘 여기 또 뭐 박근혜 대통령도 왔다 갔지만은 이 또 많은 분들이 여기 오셨지만은 <clears throat> 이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 좀 더 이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광주 시민들이 어떤 생각인가, 또 광주 시민을 떠나서 진짜 그 애국을 하는 그 하는 그 나라를 생각하는 분들이 님을 위한 행진곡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를 좀 더 숙고하시고 정말 그 뜻깊고 우리 그런 그 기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라디오 반민특위 역사기행 광주를 작년에 오고 올해 또 왔는데요. 음, 또 감회가 또 다르더라고요. 어, 많은 분들이 직접 오셔서 직접 느끼시고 보고 음, 더 많이 공감하고 음, 마음속에 새겼으면 좋겠고요. 어, 라디오 반민특위 회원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저희 매달 역사기행 하니까요. 어, 많이 참석해서 같이 이 좋은 뜻을 넓게 퍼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대문구 깔때기 강윤석이라고 합니다. 아니죠. 을퍼소입니다. 아, 오늘 이번에 광주에 오랜만에 내려오게 됐는데요. 너무 기분 좋은데 좀 대학생들이나 일반 분들도 너무 놀러만 가지 마시고요. 광주 한번 꼭 내려와서서 묘역도 돌아다니면서 민주주의를 어떻게 이룩했는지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디오 반민특위 화이팅!
어, 일단 예, 보내주신 큰아빠한테 감사하고 재밌고요. 일단 저 또래 없어서 너무 심심해요. 어, 뭐 할 말이 없어요.
라디오 반민특위 화이팅!
안녕하세요. 어, 라디오 반민특위 예, 인터넷 청취자 카페 어, 역사 독서 자료실 게시판지기 어, 정천 김재암입니다. 청취자 회원 여러분들 어, 역사 탐방을 통해서 어, 좀, 좀 더 많은 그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라디오 반민특위 화이팅!
연우랑 둘이 와서 너무 기억에 남는 것 같고요. 특히 연우가 어제 상을 받았어요. 너무 즐겁고 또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 뉴스예요.
화이팅 한번. 아빠 하나, 하나 둘 셋.
파이
라디오 반민특위 화이팅!
파이팅!
네, 라디오 반민특위 가족 여러분, 어, 저희는 지금 가족 다섯 명 가족 전체가 여기 광주에 왔는데요. 어, 가족이 같이 오니까 정말 좋은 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다른 가족분들도 저희 역사기행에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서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그리고 설명도 잘해주셔서 정말 좋아요. 그리고 어, 학생들도 와서 저랑 놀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가족들이랑 와서 어, 재미있고요. 또 어, 사람들이 역사를 알려주니까 신기해요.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역사, 이곳에 오면 아이들이 체험하면서 알 수 있더라고요. 가족들끼리 같이 오시면 내 자식한테 가르쳐주지 못하는 거 체험시킬 수 있어서 좋고요. 그 내년에는 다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라디오 반민특위 역사 모임 화이팅!
요즘에 또 장난 아니잖아요. 저는 뉴스가 요즘에 쇼프로보다 더 버라이어티한 것 같아요.
음.
예, 여기서 빵, 저기서 빵. <laughs>
아니 나는 근데 제일 좀 이제 뭐 하, 한심한 사람들 굉장히 많았잖아요. 뭐 해양수산부의 윤모 장관도 그랬고, 그리고 이제 방미 과정에서 팬티, 노팬티 남자 <laughs> 윤창중 씨도 그렇고 이런 것도 그런데 저, 저는 한국을 딱 생각할 때 가장 깝깝한 상황은 뭐냐면 어제 외통부 장관이 그 남북관계와 이런 거 빗대갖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소쩍새 한번 운다고 국화꽃 피는 거 아니다.
자기의 바람을 나타낸 거 아닐까요?
저는 사실 그 소쩍새가 울어서 국화꽃이 핀다면 소쩍새의 목을 비틀 인간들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laughs> 정말 그 꽃을 피우지 않기 위해서 소쩍새를 다 몰살을 할 인간들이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걸 보면서 너무 아이러니한 거예요. 우리나라 정부는 계속 대화를 통해서 해결하겠다. 신뢰를 회복하겠다. <laughs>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왜 대화하자는데 왜 안 하는 거야.
아니 그래서 난 너무 그러니까 이런 거야. 너무 깝깝한 게 뭐냐면 중 어쨌든 북일 외교와 지금 북중 외교가 지금 가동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가동이 되면서 거기서는 국제 무대에서 대화로 충분히 이런 걸 하겠다. 그리고 평화협정과 관련한 이런 것들을 얘기, 논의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쭉 하고 있는데 남북관계에서는 또 북, 이게 던진 게 있단 말이에요. 육 일오 공동행사를 개성에서 하자.
음.
이게 딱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북 해외에 있는 육 일오 공동이라는 그런 단체가 개성에서 하는 거 찬성 쫙 모았단 말이에요. 근데 한국 정부의 입장은 뭐냐면 남남 갈등 부추기지 마라. 응? 이렇게 할 거면 정부, 정부와의 실무회담에 나와라. 개성에서 그 물품, 물품 빼내고 막 이러는 거에 나오라는 거지.
음.
그리고 육 일오 행사나 이런 거 던지는 거는 전형적인 분열 공작이다. 근데 나는 이게 뭐냐면 도대체 한국 국민과 민간단체와 정부를 자신들이 계속 분리해서 생각해. 한국 정부야말로.
적이라고 생각하죠.
어, 적이라고 생각하나 봐.
심지어는 북일 간의 관계에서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우리나라 정부가 비판했어요.
음.
일본은 대화하면 안 된다, 북이랑.
아, 참. 그러니까
아니, 지금 다양한 각도로 대화로 해결해야 된다. 국제 관계 안에서 풀어야 된다. 이게 가-, 계속 이제 우리 정부의 입장이었는데.
아니 개성 문제는 개성공단 지금 그 사업자들이 막 부도가 나고 노숙, 이미 노숙자가 되신 분도 계시고 이혼을 하고 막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걸 되게 안타까워한다면 아니 개성에서 육 일오 행사를 한번 남북회가 같이 해. 거기에 정부 인사도 포함이 되고 새, 새누리당, 한나라당 다 갔었어요. 육 일오 행사에 예전에도.
<laughs> 그렇죠.
어, 내가 갈 때도 어, 한, 한나라당 의원들이 가갖고 주석단에 앉아 있었어.
베이비복스도 오고. 음.
그런 식으로 하면 그게 정부급 대화가 되는 거고 민간급 대화도 같이 열리는 거고 그렇게 되면 개성공단 정상화 되는 거잖아. 거기서 만들어 놓은 신발장 몇 개 갖고 나오면 그게 지금 기업인들한테 위, 위안이 되고 그게 대책이 되나?
속 보이는 짓거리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뭐냐면 계속 이 남북관계 경색이 되고 전쟁 위기가 고조되고 이래야 자신들이 계속해서 이익을 취할 수가 있는데 갑자기 북에서 <laughs> 대화를 하자는 둥, 육 일오 행사를 같이 하자는 둥 이러니까 오!
그리고 당황했어. 음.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속 보이는 언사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리고 소쩍새 한번 온다고 국화꽃 피는 거 아니다. 어, 대표적인 친일 작가인 <laughs> 서정주의 시를 또 갖다가 해서 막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정말 외교 무대에서 그 윤병세 씨가 무슨 기자들하고 개인적으로 뒤풀이하다가 폭탄주 말아먹다 나온 얘기가 아니라 브리핑룸에서 정말 공식적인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한 거거든요. 장관이란 사람이.
장관으로서 첫 공식 브리핑이었죠.
아, 대박이야 진짜.
아, 그래요?
대박이었죠. 한마디로.
아, 근데 이런, 이거는 완전 독설이에요. 대화를 얘기하는 상대 혹은 아니면 대화를 얘기하지 않다라고 해도 대화를 언젠가는 해야지 된다라는 목적을 갖고 있다라면 이런 독설을 외교 무대에서 절대 내뱉을 수 없지 않습니까?
당황도 했고 그러다 보니 자기가 뭔 말은 하고 싶은데 준비는 안 됐고 그래서 어제 제가 그 발언을 다 들었어요.
음. 판을 깨야 돼. 음. 음.
어찌나 그렇게 말을 못하는지 정말 부끄럽더라고요.
음. 그 이거 소쩍새 얘기 한번 하려고 나머지 발언 준비를 안 한 것 같아. 이 발언만 틀리지 않고 한 것 같더라고. 소쩍새 한번 운다고 <laughs> 국가 꼽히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얘 어떤 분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진짜.
지금까지 과정을 보니까 박근혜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어떤 남북관계와 한미일 관계와 한미 관계와 북미 관계를 볼 때 사실은 이제 전 세계가 생각하기에는 북과 미국이 대결하는 구도인 거잖아요.
어. 음.
근데 <laughs> 어떤 분이 사실 미국하고 북한은 요즘 대결을 하고 있지 않은 것 같다.
음.
미국이 한국에 대해서 지금 외교를 하는 것 같다.
음. 음.
이러면서 결국에는 지금 이 관계 속에서 한국만 미국의 고물 무기를 어마어마하게 <laughs> 샀다.
음.
그래서 미국의 작전은 사실 북한을 위한 게 아니라 한국을 위한 거 아니었냐 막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 참. 아니, 그, 이래서 나는 이 윤병세 씨가 이런 얘기들을 막 퍼붓는 걸 딱 보면서 어머, 저런 독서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저렇게 발끈해갖고 막 이렇게 할 줄 아는 사람이 외교 무대에서 그런 괄시와 한미 정상회담 때 있잖아요.
음. 음.
어, 대통령이 가는데 비행장에 아무도 안 나온 <laughs> 사, 사태. 이런 거 관련해서는 어떻게 그 인내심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 <laughs> 다른 나라와의 관계에서의 그 괄시와 무시와 아베가 막 개소리 막 하고 막 이래도 계속 참자, 한국은 꼭 참잖아요. 꼭 참, 참으면서 뭘 하냐면 그, 그 뭐야.
대북 공조를 위해 해야지.
음. 유신회, 유신회에서 계속해서 망언했잖아.
하지 못.
음.
어, 계속 망언을 하는데 그 와중에 뭐라고 썼냐면, 어, 그러니까 그 망언.
일, 미국한테만 사과했죠. 한국한테 사과를 안 했어.
아니, 망언을 하는 와중에 한국은 거기에 대해서 항의를 했대. 항의를 했대는데 결국은 일본, 일본 해군까지 끌어들여서 제주도 앞바다에서 한미일 합동 군사훈련했어. 해상훈련을.
네, 십오, 십육일 날 했죠.
어. 근데 그 십오, 십육일 날 한참 일본의 유, 유신회에서는 난리가 났었거든. 막 일본군 위안부 문제로 망언하고 이럴 때야.
아니, 적반하장이라는 말이 국제사법재판소에 가서 그럼 씨씨비비를 가리자 이렇게 나왔던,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어, 어, 안 입고, 안 입고 오면, 어.
아무 말도 못하지. 사실 박근혜 정부 하에서 무슨 말을 하겠어.
그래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한미일 국방장관 회담하겠다고, 이게 무슨 지금 벌어지고 있는 북일 간, 북중 간, 북중 간 사실 정상 간의 외교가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거잖아요.
음, 당대당의 외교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근데, 근데 여기에 대한 이제 대응으로 한미일 국방장관 회담을 하겠다고 발표를 한 거야. 근데 일본에 국방부 있어요?
어. 그러니까 나도 깜짝 놀랐네. 누가 나오는 거야 여기는?
아니, 이게 이제 일본에서는
자위대 대장이 나오는 건가?
관, 관방 뭐 이런 식으로 얘기는 했, 하지만 사실 공식적으로 국방장관이라든지 군대를 가질 수 없는 나라에서 국방장관이라는 것을 해외에서 국제 무대에서 인정을 해주면은 이거는 그 나라의 그 전범 국가로서의 이 불명예나 이런 것들을 다 털어주는 거 아닙니까?
아유, 나라 진짜 꼬라지하고는 자기 나라 침략해서 어?
음. 근데
이 차 세계대전까지 일으켜가지고 어? 군대도 못 가게 된 나라를 상대로 함께 국방훈련을 하면서 국방장관 회의까지 하자니 이런 말세죠 말세.
이제 이러, 이러고 나면은 한일 그 군사정보보호협정 그거 있잖아요.
네.
작년에 하다가 좌, 좌절됐던 거 이것도 슬쩍 가는 거잖아요. 이래서 나는 일본이 지금 엄청나게 자신만만해하면서 갖은 망언을 막 쏟아내면서도 당당한 이유가 이거야. 한국이 도, 손잡아야 할 곳과 견제해야 할 곳을 전혀 구분하지 못해. 예전에 두, 누구, 누구와 손을 잡고 지금 이 난국을 헤쳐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성이 전혀 없는 이 한국을 딱 보면서 자신만만한 거지. 아, 막 가도 돼.
그러니까 호, 호구의 외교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그 미국의 어떤 경제지에 평가 나왔더라고요.
음.
지금 일본의 경제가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편이잖아요. 거기에 가장 일 등 공식이 한국이라고요.
그래요. 지금 미국도 뭐 거의 부도 사태, 미국 국방 예산 이거 삭감된 만큼 지금 한국이 이번에 무기를 사들여 <laughs> 와줘서 <laughs> 삭감된 거 다 충당할 수 있었고.
<laughs> 무기를 샀죠.
우리 지난번에 막국수에 나왔던 그 이십 대 있잖아요.
예, 어.
어, 반응 좋잖아요. 어.
역시 그런가 봐. 우리 방송을 남자들이 많이 듣나 봐요.
아, 그런
예. 그 이십 대 여성들이 그 게스트로 나오니까 순위 짝짝 올라가고 그 제목 보고 여자들이 나왔다는 걸 아는 거지.
나왔구만. 아, 음,
근데 그 친구들이 너무 귀여워서 아, 눈물이 날 정도로 귀엽더라고, 저는. 그러니까 마치 제 모습을 보는 거와 같았다고나 할까요?
음. 참, 그 얘기만 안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그런 평가 잘 하지 않잖아. 남들 보고 막 귀여워서 눈물이 날 것 같았다는 둥. 음, 술이 들겠나.
아니, 근데 셋이 왔는데, 어, 막 외모도 생각해보세요.
<laughs> 아, 근데 듣기만 해도 너무 막 종달새 같아요. 음.
이십 대 초반이니까 얼마나 진짜 파릇파릇하고 다, 또 원래 그 여성시대라는 카페 자체가 굉장히 멋스러운 카페예요.
음.
멋을 추구하는 카페. 뭐 쇼핑 정보도 공유하고.
음. 음.
그래서 막 애들이 왔는데 막 손톱도 예쁘게 바르고 화장도 막 원피스 입고 막 이렇게 왔더라고.
어. 아. 오, 어.
봄이니까. 근데 너무 귀여운 거야. 근데 말을 하는데 너무 똑부라지고 진짜 저는 사실 좀 편협해요.
음, 음,
저는 아주, 어, 공평하지 못하고 편협하고 감정적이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 친구들은 그게 아니야. 진짜 순수한 거야. 그러니까 부정선거라면 나는 문재인 씨가 당선됐어도 나는 이 일을 했을 거다.
음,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내가 지지한 후보 문재인 씨지만 부정을 했다는 건 민주주의 훼손이지 우리가 누구의 편을 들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는 게 아니다.
음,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잊었던 것 같아요.
음. 아니, 우리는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봐- 보니까 <laughs> 그럴 간 그럴 힘도 뭣도 없고 그럴 구상도 없고.
예. <laughs>
<laughs>
예. 근데 이제 확실히 굉장히 순수하고 때묻지 않고 균형되고 이런 친구들이 계속 계속 나와주기 때문에 그나마 이 나라의 미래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요. 그래서 그런 이, 이 깜깜한 지금 한국의 정치 수준과 외교 수준에서 그나마 여성시대에 아, 내가 진짜 신문 보면서 막 열받는데 아, 어디서 희망을 찾아야지?
예.
근데 그 이제 막국수를 들으면서 아, 그래. 이런 이런 막 자발적으로 이렇게 역사에 대해서 균형감각을 갖추고 있는 이십 대들이 있는데 이십 대 여성들이 있는데
음.
어, 우리 다음 자리를 그분들에게 넘겨줘야 되나?
아, 세, 세, 세 명이더라고요.
아,
어, 그러니까.
예.
<laughs> 너무 귀여웠어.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친구가 있더라고.
왜 내 눈앞에 나타나 왜 네가 자꾸 나타나.
오빠, 이게 뭐야?
어, 우리 자기 주려고 오빠가 루이비통 가방 하나 사왔어. 어때? 이쁘지?
오빠, 이런 건 낭비잖아. 난 이런 거 필요 없어.
아유, 왜 이래, 우리 이쁜이. 뭐 갖고 싶어? 오빠가 가진 거 돈뿐이야. 말해봐.
아이, 오빠. 삼오이 다시 공삼구구 다시 일삼일구 다시 사삼 농협 강삑분.
돈이 남아돌 땐 라디오 반민특위로. 개념 있는 여자들의 센 수다. 라디오 반민특위.
온 건가 봐.